당신이 보고 싶은 날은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그립고 맑은 날은 맑은 대로 그리운 당신 오늘 아프도록 보고 싶습니다. 볼수 없는 마음을 알고 있다는 듯 구름은 먼 산을 보고 지나가고 바람도 나뭇잎만 흔들며 지나갑니다. 그리움이 깊어져 보고 싶은 마음까지 달려나와 이렇게 힘들게 합니다. 힘들어도 참아내는 것은 당신을 볼수 있는 희망이 있고 만날 수 있다는 바람 때문입니다. 날마다 그리울 때는 그리움으로 달래고 보고 싶을 때는 보고 싶은 마음으로 달랩니다. 비가 내리는 오늘 당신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. 그런 당신이 내 마음 속에 있어, 나는 참 행복합니다. 대시윤보영 대시, 윤보영 대시. 무료 좋은 글 좋은